베트남 9월 초 연휴에 하노이 델리 항공권이 적당한 금액에 나왔길래 인도에 가보기로 했어요. 작년에는 코로나 관련 서류들이 꽤 필요했어요. 백신 접종 증명서, 에어수비다, 이비자를 준비하고 날아갑니다. 인도 느낌 팍팍 나는 공항에 도착. 그리고 삼성. 약간의 돈을 환전했습니다.
환전했고 그 다음은 심카드.
에어텔이라는 통신사에서 심카드도 450루피에 구매했습니다. 공항 밖으로 나오니 영상에는 없지만 여기저기 개들이 누워 있었어요. 그리고 인도 느낌 또 팍팍 나는 디자인. 숙소까지는 메트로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공항철도 같은 걸 타고 뉴델리역까지 이동했어요. 요금은 60루피, 시간은 25분 정도 소요됩니다. 거기에서 숙소까지 또 다른 호선으로 갈아타고 이동했어요. 사실 인도에 여행 가면 다들 시선 집중하고 빤히 쳐다볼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쳐다보더라고요. 한나라의 수도답게 다들 바쁘게 자기 갈 길 갑니다. 8월 말 9월 초에 여행했는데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하는 이 시간이 제일 설레지 않나요? 지하철역에서 숙소까지 걸어갈 계획이었는데 내리자마자 릭샤 기사님들이 말을 걸어와서 재미로 릭샤를 타고 이동했어요. 인도 여행은 난이도가 꽤 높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숙소를 좀 좋은 곳으로 잡았습니다. 20대 때는 공항에서 기차역에서 버스터미널에서 종종 노숙도 하곤 했는데 이제는 몸살이는 30대. 서둘러서 레드포트로 이동했습니다.
개가 진짜 많아.
홈페이지나 구글맵을 보면 뉴델리 대부분의 유적지, 관광지 오픈 시간이 일출부터 일몰까지라고 나와 있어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더라고요. 서둘러 가는 수밖에요. 릭샤를 타고 가면서 도시를 제대로 구경했어요. 인도 여행이 워낙 소위 말해 빡세기로 유명해서 걱정하면서도 은근 매운맛을 기대했던 것 같기도 한데 첫인상은 그냥 제가 살고 있는 하노이랑 비슷했어요. 복잡함도 소음도 무질서함도요. 아, 하노이에 비해 개가 훨씬 많아요. 길에 누워있는 사람도요. 건물들의 모양도 다르네요.
고프로가 아무리 흔들림을 잘 잡아주지만 이 정도는. 와, 멋있다. 여기가 바로 레드포트. 그런데 옆에는 누군가가. <laughs>
레드포트는 인도 사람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도착했을 때 해가 넘어가는 시간이었는데 그 노을빛이 성에 반사되면서 더욱 붉게 표현됐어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햇빛이 좋은 날이라면 오전보다는 오후, 해질녘에 가시기를 추천드려요. 여기 이렇게 성 밖에서 보는 거는 무료예요. 안으로 들어가려면 입장료는 600루피입니다. 꽤 비싼 편이죠. 저도 처음에는 겉에서만 보려고 했는데 역시 들어가 보니 좋더라고요. 월요일은 휴관이에요. 레드포트는 타지마할이 있는 아그라라는 곳에서 델리로 수도를 옮기면서 왕족의 거처로 사용하기 위해 지은 곳입니다. 인도에서 가장 큰 성이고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첫째 날 첫 여행지로 딱이었어요. 뭔가 여행 온 느낌이 제대로 났습니다. 사람들의 화려한 옷이 성이랑 잘 어울렸어요. 사실 저는 개를 정말 무서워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 힘없이 누워있는 개는 그다지 무섭지 않았어요.
멋있고 배고픈데?
늦은 오후에 산책하기도 정말 좋았어요. 다람쥐도 여기저기 뛰어다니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새라는 것에 대해 생각했어. 뭔가 못 봤던 새? 우리나라 비둘기도 다 여기 오면 대우받고 행복할 텐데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닭둘기라고.
이제 인도 뉴델리의 여행자 거리로 불리는 빠하르간지의 나빈 가게로 이동했어요. 나빈 가게는 뉴델리 여행을 준비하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죠?
여행객들이 나빈 가게를 찾는 이유는 심카드 구입, 환전, 투어 예약, 기타 도움 요청, 그리고 그냥. 나빈은 인도를 여행하는 한국 여행자들 사이에 이미 엄청 유명한 분이신데 이번에 TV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2의 빠니보틀님과 만나면서 더 유명해지셨겠죠? 유명세에 비해 아주 소박한 사무실, 무제한 서비스로 주시는 짜이, 계속 다 마셨냐고 더 주겠다고 물어보세요.
수익이 나는 일이든 아니든 한국 여행자에게 그냥 뭐든 다 퍼주고 도와주려고 합니다. 저녁 식사하러 고고 한 곳이 또 우연히 TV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2에 빠니보틀님과 나빈이 식사하러 간 곳이네요. 음식도 맛있고 메뉴가 진짜 다양하고 많아요. 메뉴 보다가 기빨려서 간단하게 주문했습니다. 루프탑은 진짜 시끄럽고 정신없어요. 그런데 하노이에 사는 저에게는 아주 익숙한 소음입니다. 사장님이 또 한국어 능력자예요. 알고 간 게 아니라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서 몇 년 살다가 왔다고 하신 것 같고 나빈보다 한국어를 더 잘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음식은 단순하지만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뉴델리 여행 첫째 날 끝!